화장 안 하고 나옴. 가서 해야지. 엄청 어두울 때 출발했는데 벌써 밝아지고 있어. 어딘지 모르겠는 휴게소에 잠깐 들어왔습니다. 저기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아직 3시간 정도 더 가야 돼.
너무 괜찮더라.
언니 만났음.
안녕.
이게 편집이 될지 모르겠지만.
나 머리 묶을까?
덥다. 부산은 더워.
어, 나 지금 너무 뜨거워.
외출 안 입어도 될 것 같아. 괜찮아?
애가 교통사고 나서 이렇게 좋게 내가 맨날
우와, 피스타치오 푸딩? 아, 우리 그때 먹었지? 그때가 맞나?
사장님 만들어.
와, 예쁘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느낌이야. 여기만. 과자 아니야?
맞죠?
응.
진짜 아이스크림 같아, 약간.
언니 먹어.
젤라또.
어, 맞아. 근데 나는 뭐. 어, 진짜요?
언니 흔들 거야?
흔들어줄까? 행복한 느림보. 이런 과자점들은 약간 케이크를 잘하는 것 같아. 홀리데이 이거 저거 진짜 예쁘다.
귀여워.
어, 밑에 펭귄도 있어.
대박, 진짜 이거 근데 소금빵 맛집?
이거 구워 먹으면 F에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바삭할 것 같아. 네. 사람이. 이게 새우?
어.
토스카츠. 로스카츠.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 <laughs> 국물. 언니 완전 너무 환하게 나와. 이런 거? 맛있다. 이것도 맛있다. 고기 들어가 있다. 들어가 있어. 고기 맛 나. 고기 들어있어. 근데 트러플 맛 별로 안 나. 큰데?
아니, 노래.
응.
얼굴이 다 달라.
응. 얘가 좀 더 뻑뻑한 것 같은데? 응. 네.
자, 다시 처음부터.
나 무디 먹어볼게. 무디.
나 다시 무디. 안 찍고 있었네.
괜찮은데?
무디.
맛있어. 빵도 맛있어.
빵피가 너무 쫀득해.
응. 엄청 조화로워.
그거 딸기 올라온 것도 맛있겠다.
우리 약간 궁뎅이 같다는 거.
근데
엉숭해라.
자세히 먹으면 술향 나.
어쩔 수 없이 쫀득한 거라 그런가? 응, 맛있어.
빵만 먹었을 때 많이 나네. 그리고 좀 그 식감이 좋습니다.
엥?
이건 어디 거지?
달과자점? 아닌데?
오, 약간
달나라 과자점?
네 글자였지 않아?
달로 시작해요. 퀴즈.
달나
달조리법.
달조리법의 두바이 크레페.
이걸로 했는데 생각보다 나오네.
아이스크림 있지?
응.
아, 눅눅해졌겠다.
근데 맛있어. 근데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응.
좀
그 시원한 맛이.
아.
제가 궁금했던 달조리법의 두바이 크레페.
근데 두바이 느낌은 별로 안 나긴 해. 괜찮지?
브라운이 있어. 이게 시원해서 맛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난 내 스타일이야.
응, 나도.
나 크레페 너무 좋아해서.
맛있는데?
근데 아이스크림이 너무 달지 않고
나다니.
응.
너무 초코 맛이 진하지 않고 딱 맛있어. 왓더훅 두바이 푸딩? 뭔진 잘 몰라요.
두바이 카스테라 떠먹 치케.
베이글이지 않아?
음? 음? 음. 크림이
느끼해?
산뜻해.
에? 아, 크리미 치즈인가?
그런가 봐.
카스테라에 치즈 크림인가?
아, 마스카포네 같은 그런.
그래서 치즈케이크.
약간 그런. 아니, 아래 콩볼 같은 거 있는데?
어, 맞아. 안에 콩볼도 있어.
응?
맞아.
안 나와요. 일단 먹어봐. 배불러요. 아니.
네? 진짜?
그치? 약간 산뜻하지?
크림이 약간, 음.
프레시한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맛있어. 콩볼이랑 같이 먹으면 그 산뜻함이 안 느껴져, 잘.
근데 난 그 산뜻함을 좋아.
음.
에?
왓더훅.
좋아해.
근데 카다이프가 녹았어. 아,
그래서 바삭함은 막 그렇게 엄청 있진 않아.
맞아, 맞아.
스타일은 아닌데.
두바이보단 피스타치오.
응.
응. 콩볼도 맛있어.
어, 맞아.
아, 나 콩물 좀 먹어보자.
맞다. <laughs> 이제 우리가 떠서 나올 거야.
그러니까.
아까 너무 꽉 껴 있었어.
음. 바삭해.
응.
아.
아,
오.
얘는 별론데?
언니.
<laughs>
두바이가 아니라 이상 참
잠깐만 나. 스테드?
스테이트.
스테이트.
스테이트, 어.
스테이트 두바이 쫀득 쿠키. 음. 괜찮은데?
바삭바삭.
화이트 초코 맛 나지?
응. 근데 맛있어.
응. 딱 적당히 들어간 것 같아.
응.
소량만.
근데 나 카다이프는 저기 베이글이 더 내 스타일이었어.
응.
어, 언니 배 배부른 거 아니지?
딸기 먹자, 딸기.
응?
배부른 거 아니지?
배부르지 않아. 딸기 먹자.
우리 요거까지는
아, 여기는 안 구웠다며, 피스타치오.
응.
그래서 맛이 좀 다른가?
음.
음.
스테이크, 아니 스테이크란다.
스테이크.
스테이트.
스테이트에
자, 말해드릴게요. 스테이트.
딸기 두바이.
난 오히려 이게 더 맛있는데?
딸기 두바이.
아닌가? 또 조화가 좋아.
겉에가 다른 느낌인데?
일단 그 코코아 파우더가 없고 그냥 초콜릿이 뿌려져 있어.
그냥 진짜 마시멜로우야. 마시멜로우 식감이야, 겉에가.
오븐의 온도?
두바이 쫀득.
오븐의 온도 두바이 쫀득 쿠키.
오븐의 온도 두바이 쫀득 쿠키.
아니, 느낌이 어떻게 다 다르지?
그치? 살짝 변한 것 같아.
좀 두껍다, 그 피가.
원래 이런 맛은 아니었는데? 카다이프 맛이 더 많이 나.
응, 카다이프 맛이네, 여기.
모름 가보자. 너무 기대돼. This is 모름의 두바이 쫀득 쿠키. 개녹진해.
응, 너무 맛있어.
확실해.
응.
그냥 피초.
응.
무슨 크리미 두바이 찹쌀떡 이래요.
크리미 두바이 찹쌀떡?
여기 카다이프가 식감이 좀 다른데?
두껍지?
두꺼운데 뭐라 설명해야 되지?
떡피가
이거 말랑해.
달라붙어.
그 뭉개지는 떡이야.
아, 나 이제 진짜 죽겠어요.
안돼 안돼.
이제 다 먹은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안 들게 바로바로 입에 넣자.
이건 뭐지? 찰?
크리미에
모찌뿌요. 두바이 모찌.
두바이 모찌뿌요.
크리미의 두바이 모찌뿌요.
일단 모찌뿌요는 아니야. 이 식감이 아니야.
아, 식감이?
모찌뿌요는,
맛있다.
진짜?
근데 달아.
약간 어디랑 맛이 비슷해. 피초 맛이 어디랑 비슷한데? 두바이 쿠키슈.
아.
달아.
그치. KO. 아,
크림이 단 건가? 카다이프도 그냥 달지.
달아.
초코, 초코.
응, 카다이프도
다시 먹어볼게.
와.
여러분 뭐든지 과한 건 안 좋아요.
근데 크림 맛있다.
응.
그 피스타치오 맛 나.
초코 코팅 때문에 아무래도 너무 단 것 같아.
와.
잘 쿠키 슈를 초코 반죽으로 하거나.
급마무리. 너무 너무 단데?
환승연애 보면서 오늘 환연푸드는 마라탕이랑 회랑 딸기.
잘 먹겠습니다.
쌈장에 참기름 부을까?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더라고.
그 막장 아닌가?
내가 이 사람이 왜 화내지?
다른가?
쌈장에 그거 아니야?
생각이 들면 감정적으로
마늘?
마늘에 참기름 아닌가? 연어가 색깔.
내가 너한테 편지를 썼듯이 나는
백김치 냄새다.
회는 괜찮네.
사람이
근데 현지 너무 백현이랑 대화할 때랑 텐션이 다른 거 아니야?
사람이 변할 수 있고
저렇게 우울 모드야?
어떻게 사귀었지?
뭐 변하는 과정이 좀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지만
승용이랑?
저 최근에 만났잖아.
언젠가는 변할 거라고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아, 최근에 만난 애야?
현지는 백현이랑 얘기할 때 애가 되고 승용이랑 얘기할 때 어른스러워지는 거.
그래서 바뀔 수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
아.
첫 만남 했었잖아. 나는 백현이를 만나고 오빠를 만났잖아.
칼로 마늘을 자를걸.
백현이를 그러니까 좀 복합적으로
자영아, 회 하나 집어봐.
랑 재회에 대한 가능성을 생각하고
내가 막장을 만들었어.
어, 난 괜찮아.
마늘 어떻게 잘랐어 이거?
겁나 옆에서 다지고 있던데?
제가 사전만
근데 숙주가 왜 이렇게
아, 현수 뭐 먹는다 그래가지고.
밑에, 어, 맞아, 밑에 말이야.
마라탕.
아, 찍고 있었구나. 뭐야? 리뷰야?
어제 찡찡 좋았는데? 어떡하지?
알아?
내란다 하는데?
이거 다
얼굴은 유식보다 승용이 더 잘 어울리네.
레피카 빌리지 오플란.
뭐야 이거?
네. <laughs> 개못생기게 나올 것 같아. 여기 누가 뽀뽀했나요? 아, 아니네. 드릴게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거의 베노프 그건데. 선착순 50명이에요. 50명까지예요.
그만 줘도 될 것 같겠다.
그러니까 언니 개맛겠다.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나 얘만 줄래.
나 이거 어제 먹었어.
베리웨이.
배고파가지고.
언니
얘 맛있어. 뭐야, 그거 하얀 거 아니야?
맞아.
이거 대박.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아니, 여기 더 있어요. 저는 일단 두바이 딸기 찹쌀떡이랑 딸기 두바이 하나랑 고구마.
피스타치오 딸기 그냥 두바이는 아니지만
나야 되겠네. 요거는 오늘 최대한
네. 3만 원 이상 구매면 컵 주거든.
우와.
여긴가? 여기네. 잠봉 바게트. 여기는 뭐야? 아. 어둡다.
아, 괜찮아. 안 뜨거워.
잠봉 샌드위치. 이거는 연어.
엄청 크게 먹어야 돼. 맛있지?
잠봉.
근데 엄청 바삭해 보여. 입천장 까질 그런.
짭짤해.
뭔가 훈제.
괜찮지?
맛있지?
이걸로 먹어. 나 거의 지금 깜짝 부드러운 부분 내가 지금 남겨놓은 거잖아.
잠봉.
생각보다 두껍게 씹혀. 근데 느끼하지 않아.
심지어 빵이 들어간 진짜
달다.
달다?
밍밍해.
소금치랑 다르게 잠봉이 엄청 쫄깃쫄깃해.
맛있어, 잠봉.
서울대 정치외교.
연어 샌드위치.
아빠 부족해줄게. 빵.
어떻게 말하지? 어떻게 하면 좋겠어? 희주 너는
아니야. 감자 아니야. 빵이야, 빵. 진짜 빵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양치하고 머리 묶어야지.
별로야?
그리고 거기 씻어야지. 엄마 샤워기도 다 있으니까.
맛있을 수도 있어. 크림 파스타. 크림 소스만 그냥
잠봉 크림 파스타.
강아지.
까르보나라 맛이 아니야?
우유에 생크림 맛 나는 거야? 뭐라 해야 되지?
도깨비 언덕까지 가야 되는데.
아니 약간 이상한 맛 나.
이거 이게 이상해.
물론 거기서 거기.
약간 쇠 맛 나. 아, 맞나?
쇠맛은 안 나는데? 이상한 맛 나.
나 숟가락 빌려줘봐. 내 숟가락이 이상한가? 나 진짜 쇠 맛 나. 응. 그 약간 그래? 응. 쇠 맛 나. 못 찍겠다. 더 가볼까? 대박. 빨라지는 발걸음. 열심히 사진을 찍는 그녀. 진짜 날씨가 너무 따뜻하다. 어떻게 이렇게 따뜻할 수 있지? 윤슬 대박. <laughs> 귀여워.
하늘 하늘 무서워.
잘 가.
귀여워.
푸미엘 푸딩이랑 뭐 여기 야시장처럼 먹을
이거는 피스타치오 딸기. 이거는 밤투스
감자튀김 치킨 올려주고.
젤라또. 이거는 군고구마. 두바이를 먹어볼게요.
진짜? 응, 카라멜 너무 맛있어. 피스타치오 젤라또 고소해.
은은하게 고소해.
맞아, 맞아.
와.
딴 거 먹어봐? 근데 영상 찍을 거야? 퍼줄까?
푸미엘의 피스타치오 딸기 푸딩.
얘 맛이 더 잘 느껴져서 좋아.
이거 뭐지? 밤투스 밤투스 두바이.
밤투스 두바이.
푸미엘의 밤투스 두바이.
들어가 있네.
계피 맛 나는데? 다시 소리를?
위에 로투스를 부신 게 아니에요.
고구마 우유 푸딩. 우유 먹고 싶은 맛. 우와, 고구마 맛있다.
겉에 카스테라 가루가 있는 거면은 무조건 맛있는 거. 맞아. 그리고 크럼블도 맛있다 여기. 맛있어, 맛있어.
그런 녹진한 피스타치오 맛이 아니라 좀 해맑은 피스타치오.
해맑은? 크림치즈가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 너무 투박해져서 문제고.
그리고 뭔가 짭짤해. 중간중간.
크럼블이 짭짤할 것 같아, 뭔가.
내가 다 먹고 있네.
먹어 다.
치킨.
어, 매워.
감자치킨?
매콤하지? 와, 원해.
맛있는데?
무려 40% 할인된 가격에 부곡분식에서 눈꽃 깻잎 순대 떡볶이를 판매하고 있다고 하니까 여기 계신 지금 네, 눈꽃 깻잎 순대 떡볶이 맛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샀음. 너무 귀여워. 그냥 다 먹어버려야겠다.
할라피뇨 왜 이렇게 맛있지?
맛있다.
집 가잖아? 배 꺼진다.
맞아.
잘 먹었습니다. 집에 가는 중. 집 가는 중. 아까 출발해서부터 4시간 반 정도로 운전을 해야 돼서 일단 중간에 뭐 좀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휴게소 잠깐 들려가지고 두쫀쿠를 먹고 다시 쭉 운전을 할 것 같아요. 계속 운전해서 못 찍었어. 이런 느낌. 앞에 차가 너무 많아서 못 찍겠다. 이거 푸미엘의 로터스 두바이예요. 눈치 보여 앞에. 반바지. 개추움 지금. 너무 추워. 부산은 다 추웠는데.